레반도프스키 심리전, 왼쪽 브란트 뛰는 거 주는 척 하다가 그냥 정면으로 내달려 버렸죠. 레반도프스키 때리면 들어가네. 만네 토비 때랑 다르네. 아이고, 한번 더, 여기서. 레반도프스키 진짜 걸리면 꼴이네 레반도프스키 아이고 아 레반 진짜 미쳤다, 만에 뛰어, 우아 우아. 아, 파비뉴가 옵사이드에 있어 가지고. 와, 레반도프스키 진짜 미쳤습니다. 아까 공 안고 딱안 뺏기고 그리고 침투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미쳤어요, 저거. 세, 수순 쏘면 들어가고. 4들들들 맞는 거 같네요. 지금 다 내려와서 수비하네. 공격수까지. 아무튼, 오늘, 레반도프스키 체감. 그냥, 정리하자면, 미쳤다. 슛안 올려도, 유효슈팅은 꼴이다. 근데, 속도는 10은 올려줘야 되는 것 같아요. 헌터를 바르든, 저처럼 카타를 바르든, 속도는 많이 올려줘야 돼. 이거 써, 이렇게 올려줘도 좀 답답한 감이 없지 않거든요? 이거는 꼭, 10 올리고, 못해도 5는 올리고, 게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